두 번째 발표 폴란드어 교수법 개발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소제목으로 어, 초급 폴란드어 문법 온라인 강좌였습니다. 네. 어, 이 개발서는 최성은 선생님과 저인 김지영 제가 네, 같이 연구한 교수법 개발입니다. 교수법 연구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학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어, 수업을 제대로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해서 네, 온라인 동영상 플립 러닝을 활용하고 또 더불어 함께 실시간 원격 수업을 접목하는 비대면 blended learning을 특수 외국어 비대면 교육의 대안으로 제시하고자 한, 제시하고자 하는 것이 연구 목적이고요. 어, 이 교수법으로 학생들이 학습 동기 부여, 흥미 유발, 또 어학 능력 향상과 수업 만족도 등 다양한 관점들과 문제점들을 알아보고 또 폴란드어 교육에 최적화된 비대면 blended learning 학습 모델을 모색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대면 blended learning 설계 및 구성은 우선 지난 학기 동영상을 통한 플립 러닝과 함께 네, 실시간 원격 수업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어, 지난 학기인 이천이십 년도 일 학기 폴란드어과 초급 폴란드어 문법 강좌에 적용한 음, 교수법입니다. 수강생은 일 학년 음, 수업이었기 때문에 일 학년 재학생들과 또 재수강 학생들, 그래서 두 반인, 두 반이 운영되는데 A반은 스물네 명이었고 B반은 사십 명이었습니다. 지난 학기는 한, 음, 시, 시작을 삼월 초에, 초에 하지 않아서 십육 주가 아닌 십오 주였고요. 네, 이 과목은 두 시간 이 학점이었습니다. 음, 네, 비대면 blended learning 수업 모형입니다. 사전에 강의 컨텐츠를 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온라인 강의를 하라고 해서 첫 주, 둘째 주, 네, 그거를 시작을 해서 우선 강의 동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어, 비대면 수업으로 들어가서 학생들과 만나야 했었기 때문에 네, 우선은 강의 계획서에 따라 주차별 동영상 강의를 녹화 촬영을 했고요. 네, 이 수업을 미리 학생들이 수업 전에 듣고 오라고 이 클래스에 우선, 어, 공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동영상 강의 시청이 이 클래스에 또 중간에 막 이 클래스가 또 잘 안 된다고 해서 유튜브에까지 탑재해서 학생들이 네, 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었습니다. 그리고 한 학기 수업을 마치고 네, 학습자의 만족도와 만족도 조사 분석 결과를 했었습니다. 어, 제가 제 수업에 대한 수업 성찰 및 자가평가인데요.
음, 처음에는 학생들, 일 학년 신입생들이고 또 이제 폴란드어에 흥미를 붙이기, 붙이고 이제 계속 수업 이 끈을 이제 어렵기 때문에 어, 서로 만나서 수업을 하지 않고 비대면으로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싫증내고 어렵고 힘들다고 할까봐 이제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계속 강의를 동영상을 올려놓고, 어, 또 저도 온라인 강의를 지난 학기에 처음 만들었던 거라 굉장히, 굉장히 힘들게, 네, 이 수업을 음, 수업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강의 준비를 했던 적이 있던가, 네, 그 초급문법이기 때문에 그냥 수업 준비 안 해도 매번 하던 거였는데 정말 온라인 강의 이거를 만듦으로 인해서 제가 굉장히 지난 학기에 무슨 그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정말 구몬 선생님, 빨간 펜 선생님처럼 <laughs> 네, 이렇게 수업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열심히 한 학기 동안 했던 수업이었고요. 학생들한테 이제 수업이 끝나고 네이버를 통해서 이제 음, 만족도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학생들이 이제 서로 음, 대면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클래스를 통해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수업을 들었는지 를 이제 출석 체크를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강의 시간에 정확히 지켜서 수업을 대부분 다 잘 들었습니다. 저희 일 학년 이공학번 학생들이. 그래서 이 자기평가가 되게 좋았고요. 또 이 매주 선행학습을 이행하고 실, 실시간 온라인 강좌에도 참석을 했는지에 대한, 네, 학생들이 또 실시간으로 수업했을 때도 신입생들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거의 한 정확하게 아홉 시 반 또는 열한 시 반에 정말 정각에 출석부를 부르기 때문에 학생들도 그 미리미리 이제 실시간에 수업을 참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주도적 공부를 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제가 온라인 강의를 올려놨었는데, 네, 학생들이 어, 만족도가 네, 매우 그렇다, 그렇다가 네, 음, 과반수를 넘었고, 또 이게 보통이었다라는 거에서도 사실 문법이 어려운 문법이 자기주도적 학습이 네, 그렇게 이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보통이었다고 학-, 했던 학생들은 조금 재수강이었던 학생들이 조금 많이들 저한테 개인적으로 네, 연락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제공된 동영상 강좌를 일주일 동안 반복해서 시청하고 문법 학습에 능동적으로 마찬가지로 자기주도적 학습 습관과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것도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이었고, 네, 그리고 실시간 온라인 강좌에서 적극적으로 담당 교수와 상호작용 하였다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계속 일 대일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거의 실시간 수업에는 본인이 아마 한 두세 번 정도는 발표를 할 수 있게끔 제가 계속 질문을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몰랐던 부분도 질문을 하라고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조금 적극적인 친구들은 네, 질문을 하고, 어, 실시간 온라인 강좌가 아닌 오히려 이제 수업이 끝나고 저는 단톡방을 열었었습니다. 카톡방을 열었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오히려 문법 질문을, 네, 여기에서는 상호작용이 실시간은 오히려 오프라인으로 오히려 네, 단톡방에서 조금 더 활성화되었었습니다. 그리고 과제를 충실히 완수하였다. 또 학생들이 요즘 학점에 민감하기 때문에 네, 어, 그리고 일 학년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 한 주간의 과제를 내서 이 한 주간의 과제가, 어, 바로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클래스에, 음, 그 다음 주에 바로 올려서 하는 게 아니라 한 학기 동안 내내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자기가 수업 과제를 하면 낼 수 있게끔, 네, 그래서 기간이 한 학기였기 때문에 네, 과제를 충실히 할 수밖에. 그리고 이제 이게 조금 밀려도, 그러니까 그 테마, 문법 테마가 조금 밀려도 다, 어, 지난, 음, 새로운 거 아닌 지난 거와 같이 과제를 같이 낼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학생들도 과제들을 매우 충실히 네, 했었습니다. 그리고 강의 수업 방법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었는데요. 네, 동영상 강의만 제공하는 것보다 실시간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것이 학업 성취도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네, 실시간으로 질문 받고 네, 문제풀이하고 했기 때문에 거의 긍정적인 반응이었고요. 또 사전에 제공된 플립 러닝용 동영상 강좌의 러닝 타임이 학습하기에 적절하였다. 도 네, 그렇다. 뭐 매우 그렇다. 처음에는 학교에서 일, 이 주를 온라인으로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그때 이십오 분, 한 시간 일 학점은 이십오 분, 그래서 오십 분짜리를 올려야 됐었어요. 그래서 어, 강의 동영상에 두 개는 오십 분짜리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사실 플립 러닝 동영상 강좌가 오십 분이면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강의부터는 네, 거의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내외로 조금 짧게 네, 그렇게 하고 실시간으로 만났을 때 조금 더 다시 어, 그 문법을 설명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사전에 제공된 동영상 강의 강좌가 세 번째부터는 네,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 안팎으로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만족도가 네, 긍정적인 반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외국어 학습에 있어서 플립 러닝 교수법 효과적, 교수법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한다도 네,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음, 다른 교과목에도 플립 러닝이 확대 운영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에는 네, 아니다도 네, 이렇게 많은 거는 뭐 회화 같은 거는 온라인 수업으로 이게 플립 러닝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교과목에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번역 수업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일, 이 주차는 온라인으로 동영상을 올렸지만 삼 주차부터는 그냥 아예 플립 러닝이 아닌 네, 실시간으로만 수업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이렇게 다양한 네, 음, 반응을 보였고요. 또 주관식 설문도 했었는데요. 뭐 긍정적인 의견들을 많이 음, 썼습니다. 네, 조금 참고로 읽어보자면 강의 동영상이 올라와서 공부하다가 헷갈리면 언제든 다시 설명을 들을 수 있다는 점과 필기할 시간이 실시간 강의에 비해 음, 많아서 좋았다고 하는 학생도 있었고, 또 사전에 강좌를 녹화해 주셔서 다시 듣고 싶은 부분을 반복하여 학습할 수 있었고, 잘 이해되지 않거나 어려운 부분을 천천히 살펴볼 수 있어서 일주일 동안 자기만의 속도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다라고 한 학생이 또 썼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학생은 사전 동영상 제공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궁금하거나 이해가 가지 않았던 부분이 있으면 수업 자료를 활용해 복습을 할 수 있었다고 네, 긍정적인 의견을 줬었고, 네, 또 매주 실시간 수업, 실시간 수업을 통해 강의해 주시니까 게으른 사람에게도 규칙적으로 언어를 학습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또 강의를 먼저 시청하고 교수님과 다시 상호작용하며 수업하면서 일회 시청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시청할 수 있어서 더욱 효과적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실제로 스스로 복습을 하고 능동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 또한 가짐으로써 학습의 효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이게 아마 제가 음, 하고자 했던, 네, 이 학생은 정말 네, 제가 강의를 지난 학기에 했던 거를 정말 열심히 했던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동영상 강의로 먼저 학습하고 실시간 강의로 한 번 더 학습해서 학습 효과가 더 좋았다라고 하는 친구도 있었고, 어려운 문법을 미리 예습할 시간을 갖고 또 수업 시간에 모르는 것을 물어볼 수 있었다고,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는 긍정적인 의견들이 있었고요. 이와 반면에 부정적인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처음 배우는 언어라 그런지 동영상을 보고 과제를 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선행 후 수업 말고 수업 후 과제 예, 이런 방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온라인 강의를 듣고 바로 학습, 학생이 문제를 풀 수 있는지, 그리고 실시간 수업 때 바로 문제풀이를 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이런 의견을 내줘서 이 학기 때는, 이 학기 때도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온라인 강의를 올려놓고 실시간 시간에 만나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한 다음에 과제를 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번, 네, 자기 혼자 듣고 선생님이랑 만나서 수업을 들은 다음에 이제 수업을 하고, 그러니까 조금 더 길어지죠. 그 테마에 대해서 한 삼 주 동안 계속 하게 되는 경우가, 네, 지금, 네, 이런 식으로 이번 학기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이 친구가 이렇게 의견을 내줘서, 네, 또 다른 학생은 동영상을 듣고 과제를 풀어 제출하는 것보다 동영상과 실시간으로 교수님 수업을 한 뒤 과제를 풀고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실시간 원격 강의로 받는 것이 나을 것 같다. 네, 이 친구도 그래서 지금 이번 학기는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 및 제언을 네, 발표하겠습니다. 네, 결론으로 첫째, 사전학습 콘텐츠가 탄탄할수록 교수자가 학습자를 위한 다양한 유형의 학습 피드백에 전념할 수 있으며 학습자의 학습 효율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요즘 신세대들에게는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게 만든 강의 동영상은 디지털 교과서로 충분히 대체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리 동영상 온라인 강의와 함께 실시간 온라인 강의를 함께 병행되어서 교수자와 학습자 간의 수평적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인 발표 및 토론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또 피드백과 인간적 유대감으로 학습자의 학습 효율이 비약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원격 수업에서 문제 해결 능력 향상과 토론에 기반해야 합니다. 네 번째, 학습 부진자의 경우 개별적인 피드백으로 학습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blended learning은 교과목의 특성뿐만 아니라 교수자와 학습자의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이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사후 학습, 즉 학생들에게 피드백이 제공될 때 수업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일곱 번째, 신세대들에게 blended learning은 가장 최적화된 학습 모델로서 교수와 학생, 학생들 간의 상호작용이 활발한 anytime, anywhere 수업 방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제언으로, 마지막 제언으로 다섯 가지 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수, 학생 간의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교육학습이 원활히 되고, 두 번째, 자유로운 피드백 환경 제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이클래스뿐만 아니라 네, 카톡방을 이용했었고요. 네, 세 번째는 학습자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것, 또한 학습자 스스로 수정 답안을 찾아갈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대면 실시간 원격 수업에서 학습한 내용 등을 질의, 퀴즈 등으로 학생들이 학습을 숙지했는지 알아보고 스스로 답안을 찾음으로써 학습 내용을 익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뭐 조금 뭐 장단점이 있었지만 이클래스로 어, 퀴즈를 세 번 정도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클래스의 사정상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오 분간 삼십 문제, 어, 굉장히 많은 문제를 풀, 풀게끔 네, 이렇게 질의 퀴즈 같은 것도 네, 한 세 번 정도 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시간 원격 수업에 원하, 원격 수업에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교수자가 사전에 학생들을 격려하고 미리 공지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를 통해서 저도 매주 네, 비대면으로 만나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 클래스를 통해서 매주 공지를 이번 수업, 다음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된다고 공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